코코메미짱 키즈라인. まだかな。
왜요? 너무 빨라요.
그럴 리가요.
면허증은요?
어린이 자동차인데 당연히 없죠.
점검할게요. 얘는 뭐예요?
예? 몰라요. 아까까지는 없었단 말이에요.
아기가 탔을 땐 어린이용 카시트를 꼭 하셔야 돼요.
모르는 애라니까요.
오늘은 그냥 봐주는 거예요. 이걸로 오케이! 속도 조심하시고 안전운행하세요. 안녕히 가세요.
아, 예. 안녕히 계세요. 진짜 모르는 애가 다 하고 있어.
인어공주 너무 예쁘죠? 인어공주랑 놀 거예요. 예. 인어공주.
다녀왔습니다.
손 꼭 씻어. 네.
지금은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인어공주? 인어공주랑 수조에서 놀면 되잖아. 오, 그러네. 수조에서 좋지. 수조에서 놀 걸 그랬어. 인어공주 티아라가 떨어졌어. 야! 아파. 찔려버렸어. 인어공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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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인어공주. 인어공주가 돼버렸어. 헤엄칠 수 있을까? 어? 네미짱 없네. 어? 티아라가 떨어졌어. 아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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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. 인어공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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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인어공주.
コウくんねみちゃんキッズライン。
네미야.
어? 어? 없는 거야? 네미야. 여기 있었던 거야? 잘 됐어. 밑에 뭐 있는 거야? 네미 슬리퍼야. 네미 슬리퍼. 침대 밑에 뭔가 있나 봐. 먹을 걸 줘볼까? 먼저 사과를 줘봐야지. 귀신아, 괴물아, 어서 나와라. 어서 먹어, 먹어, 먹어. 역시 뭔가 있었구나. 다른 걸 더 줘봐야겠다. 뭘 갖다 주지? 뭐가 좋을까? 이번엔 피자! 피자 왔어. 어서 먹어.
어?
먹고 있어, 먹고 있어. 다 먹었네. 더 왔어. 딴 거 더 갖다 줘야지. 이번엔 야키소바. 맛있겠다. 곱빼기 야키소바야. 어서 먹어.
오.
먹고 있어, 먹고 있어. 귀신이야? 괴물이야? 대체 뭐야? 이것도 다 먹었어. 다음엔 디저트 줘야지. 이번엔 팝콘이야. 어서 먹어. 어서. 내 거 남겨놨을래나? 나도 먹고 싶은데.
다 먹어버렸어. 안 되겠어. 이 괴물을 쫓아내야지. 다 먹어버렸어. 네미 방은 바로 내가 지킬 거야. 간다!
오리야! 오라!
나와, 나와, 나와!
오리야, 오리야, 오리야!
어디 있는 거야? 나와, 나와, 나와! 이것도 먹어 치워버렸어. 아, 졌다. 졌어. 아, 힘들어. 응? 귀신이나 몬스터인 줄 알았잖아. 뭐야, 샤롬 너였어? 아, 잘 됐다. 마음 놓이네. 아직 뭔가 더 있어. 네미인 거야? 배도 부르고 푹 잘 잤어. 네미 너였어? 잘 먹었지롱. 나 진짜 무서웠단 말이야, 네미야. 미안, 미안. 거기 안 서?